자, 홈트레이닝 1단계 스텝 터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터치는 먼저 발 동작부터 하겠습니다. 발이 가장 기본 동작이고요. 발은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에서 이제 팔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팔만 하는데요. 팔은 90도 각도로 위로 올리고요. 그리고 내리고요. 그 순서대로 왔다 갔다 진행하겠습니다. 팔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이 상태에서 주먹은 꽉 쥐는 게 아니라 약간 살짝 계란 쥐듯이 살짝 쥐고요. 그리고 쫙 앞으로 나란히 아닙니다. 피지 말고 그 상태에서 살짝 구부려서 힘을 뺀 상태에서 가볍게. 그리고 이 90도 각도보다 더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요. 딱 정확하게 90도 각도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팔 동작과 다리 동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홈트레이닝 두 번째 동작입니다. Knee front. 자, knee front는 먼저 발 동작은 아까 전에 1번 단계에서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갔는데요. 이번에는 무릎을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올리는 동작입니다. 먼저 다리 동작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한 번에 올린 게 아니라 하나, 둘, 두 박자 때, 셋, 넷, 네 박자 때, 짝수 박자 때 이거 하나씩 하나씩 무릎을 올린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팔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팔 동작은 아까 1단계에서는 앞으로만 올렸는데요. 2번 동작은 좀 더 위로, 위에서 90도 각도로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팔 동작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에 있을 때는 홀수 박자고요. 무릎이 올라가는 짝수 박자일 때는 팔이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동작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홈트레이닝 세 번째 동작, 레그 컬입니다. 레그 컬은 무릎을 접는 동작인데요. 먼저 왼발 접고, 그 다음에 오른발 접고, 다시 왼발 접고, 오른발 접고. 그래서 하나하나씩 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 동작을 접을 때 돌려서 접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접고요. 하나 동작 때는 무릎을 굽혔다가, 둘 동작 때는 무릎, 또 셋 동작 때는 넷 동작 때는 접고, 그런 식으로 앉았다 접었다 앉았다 접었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동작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동작을 할 텐데요. 손동작은 다른 거 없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지금 앞에다가 손을 내려놨듯이 가볍게 계란을 쥐듯이 가볍게 쥐고 그리고 살짝만 구부린 상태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8동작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홈트레이닝 네 번째 동작, knee side 동작입니다. Knee side 동작은 사이드, 즉 말하자면 무릎이 옆으로 간다는 뜻이고요. 옆으로 간다는 뜻이고요. 이 동작이 왼쪽 4번, 오른쪽 4번입니다. 먼저 다리 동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지 말고 옆으로, 왼쪽부터 다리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바로 오른쪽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찬가지로 하나 할 때는 무릎을 굽히고요. 둘 할 땐 펴서 왼쪽, 사이드 쪽으로, 오른쪽으로 들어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동작. 방금 선생님이 손등을 위로 올렸는데요. 마찬가지로 손바닥이 머리 뒤통수로 가는데 이걸 닿지 않게끔 살짝 떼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오른쪽, 소위 말하면 왼쪽 꿈치, 팔꿈치가 왼쪽 무릎과 닿으면 안 되고 닿을 듯 말 듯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허리를 숙이다 보면 앞으로 숙이는 게 옆으로 숙이다 보면 외복사근이라고 그러죠. 그쪽을 강화시키는 훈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굽히지 말고 핀 자세에서 바로 옆으로 바로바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홈트레이닝 다섯 번째 동작 테이크 백입니다. 테이크 백 동작은 런지 동작과 비슷하고요. 자, 첫 번째 동작에서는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두 번째 동작에서는 왼발을 뒤로 뺍니다. 그리고 다시 세 번째 동작에서는 원위치로 오고요. 또 네 번째 동작은 오른발을 뒤로 뺍니다. 자, 그러면 구분 동작, 다리 동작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상태에서 잠깐 왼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측면 동작을 보면, 자, 준비 하나, 둘. 동작에서 선생님 무릎을 보시면 무릎 위치가 발가락보다 뒤쪽에 있죠. 무조건 내 발가락보다 뒤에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가게 되면, 자, 지금 선생님 앞으로 갔죠. 이 무게중심 앞에이기 때문에 무릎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발가락보다 앞으로 무릎 위치가 오면 안 되고요.
발가락보다 뒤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팔동작 보겠습니다. 하나 할 때 접습니다. 예, 양팔을 접고 둘 할 때 펼쳐주고, 그리고 셋, 넷. 자, 이 동작을 연속으로 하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홈트레이닝 여섯 번째 동작 다치입니다. 다치 동작은 아까 전 단계에서 다리를 뒤로 뒤로 빼면서 약간 앞굽이 모양이 됐는데요. 런지 동작이 됐는데요. 이번에는 45도 각도로, 자, 선생님이 다리 뺀 45도 각도로 뒤로 빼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는 저희가 왼쪽부터 시작해서 다리가 왼쪽부터 시작했는데요. 이거는 몸을 기준으로 트는 거기 때문에 다리가 오른쪽에서 먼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리 동작을 구분져서 보면 첫 번째 동작에서는 구부리고, 두 번째 동작에서는 다리를 펴주고, 또 다시 세 번째에서는 무릎을 구부리고 펴주고, 이런 동작이 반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리 동작만 구분 동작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동작이고요. 이제 손동작. 손동작은 주먹을 살짝 쥐고 가슴 쪽에다 벌린다. 그리고 이 가슴 두 주먹 가슴이 이게 가깝게 있지 말고 적당한 간격으로 어깨 넓이보다 조금 좁게, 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연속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홈트레이닝 일곱 번째 동작, 스쿼트 펀치입니다. 자, 스쿼트 펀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발의 넓이입니다. 예, 다리의 넓이인데 이 다리의 넓이가 어깨의 두 배만큼, 어깨 넓이의 두 배만큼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하나일 경우는 바로 정면 동작을 보고요. 둘 동작일 때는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기가 들어가고 왼발은 앞굽이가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오른발은 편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셋 동작에는 가운데 다시 왔다가 넷 동작에서는 반대, 왼손은 찌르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오른발 같은 경우는 앞굽이 자세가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왼발은 무릎을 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넷 동작에는 중앙으로 원위치, 예, 이 동작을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시선은 손을 찌를 때, 주먹 찌를 할 때 그 주먹에 따라 시선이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홈트레이닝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 jumping jack입니다. Jumping jack은 여러분들이 체육 시간에 했던 팔벌려 뛰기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팔벌려 뛰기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 동작과 똑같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팔 동작만 틀립니다. 팔 동작이 선생님이 한번 시범 보이면 옆으로, 옆으로 접어서, 접은 상태에서 이 상태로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모양은 옆으로 똑같이, 예, 팔 벌려, 양발 팔 벌려 넓이뛰기랑 똑같은 동작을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jumping jack 동작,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